안녕하십니까. 금판다 정수철입니다. 아, 잠깐만요. 음, 조명을 켜는 게 좀 낫겠죠. 어, 인생이 방송인데. 어, 지금 현재 어, 제가 일하고 있는 게가 어디냐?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 음, 네, 얘기했죠. 어, 남해환경. 남해환경 조금 이제 이게 이제 남해환경은 폐기물 그 처리 업체입니다. 그래서 뭐 그 소각장이 있고 어, 골재도 생산하고 또 폐기물, 건설 폐기물, 음, 건축 폐기물도 예, 폐콘이라고 그러죠. 어, 콘크리트 같은 거 그런 거 부셔서 어, 재, 재활용할 수 있는 재생 골재를 만들고 그러죠. 근데 토목공사가 토목 그 그런 것이 아니다 보니까 조금 그 환경이 생소해요. 물론 뭐 생소한 게 아니라 뭐 물론 뭐 석산 일도 많이 했으니까 생소한 거 아니죠. 근데 조금 일이 좀 지루하다 이제 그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네, 똑같은 일만 하니까. 뭐 그럼 토목은 똑같은 일 아니냐? 토목, 토목은 또 이게 변화가 있으니까 좀 재미도 있고 어, 좀 틀리죠. 그래서 좀 그런 면에서 좀 그런 게 좀 지루하다. 어, 그리고 예, 일의 어떤 그 노동 강도가 좀 강한 편이다. 좀 힘, 힘이 들죠. 그래서 음, 내가 여기서 이제 몇 개월을 일해 줄지는 모르지만 육 개월 이상은 일해 줄 수 있겠죠. 어, 그 기본 A니까. 나를 써준 데에 대한 기본 A니까 육 개월 이상 음, 뭐 힘들더라도 뭐 해줄 수 있죠. 그래서 남해 환경에서 일을 하니까 기존에 나를 알고 있는 어, 안덕건설이랄지 안덕건설 광주 광주 저기 그 어, 광양 어, 두 군데. 에, 또 어디야? 승원종합건설. 승원종합건설이 어디 있지? 어, 저기도 있죠? 어디야? 승우건설 그 남학에 있고 광주도 있고 그러는데 에스와이건설.
어, 그 나를 아는 건설 업체들, 어, 남해안경 그, 저, 골재 많이 써주시고, 어, 레미콘도 생산하니까 레미콘도 특히 이제 그 우리 그 저 승원종합건설 어, 김승구 회장님, 어, 남해안경, 어, 레미콘도 많이 써주세요. 어, 아파트 많이 지으시니까 어, 남해안경 어, 아스 어, 저, 어, 레미콘도 많이 써주시기 바랍니다. 음, 안덕건설 그저 우리 예, 강성진 사장님도 어, 어, 혹시 뭐 필요하면 또 얘기하시고 폐기물을 처리할지, 예, 뭐 저기 그 방향도 가고 멀리 가요. 어, 폐기물 같은 거 어, 남해안경 그 폐- 많이 이용해 주시고 어, 많이 이용해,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의 이야기는 어, 남해안경은 이게 이제 거리가 어, 한 이십 분 거리 출퇴근 거리 가까워요. 그래서 그런 그 장단점이 다 있어요. 그래서 음, 물론 토목공사 현장보다는 만족도는 떨어집니다. 만족도는 떨어지는데, 예, 그런 대로 뭐 어떤 사정이 있으니까 일단 얘기를 해서 일을 하고 있죠. 자, 오늘의 얘기는 뭐냐면은 우리 그 저 챗, 요즘 챗지피티 식스 버전이 나왔죠. 그리고 데비안이라는 그 저 코딩을 전문으로 해주는 그런 프로그램도 있고, 근데 난 그런 것을 이제 뭐 인공지능을 잘 활용하자는 그런 제목이에요. 우리가 이제 그 사업을 할 때는 사람을 잘 쓰는 재주가 있어야 되죠. 그래서 용병술이라고 그러는 건 영인술이라는 거, 사람을 잘 쓰는 재주가 있어야 사업을 성공할 수 있고, 지금 앞으로 미래는 우리는 또 그 인공지능을 잘 써야 된다. 인공지능을. 이게 인공지능을 잘 써야 되는데, 예, 잘 쓰기 위해서는 뭐야? 자기 소양이 일단 갖춰져야 되죠. 어, 인공지능, 그 챗지피티라든지 이런 것들은 그 자기가 아는 만큼의 질문에서 어, 얘가, 얘가 이제 실력 발휘를 해주는 거기 때문에 자신이 질문할 수 없으면은 얘도 어떤 그 결과를 내놓지 못해요. 그래서 오늘 내가 이제 어, 보여주고자 하는 것은 이제 주식의 거래에 있어서 어, 전략 부분이죠. 이 전략 부분. 전략 부분인데 이것은 이제 내가 작성한 거야. 노력을 한 결과, 노력의 흔적이죠. 과거에 노력 흔적인데 한 문제 완전히 쓰레기입니다. 쓰레기. 그래서 뭐 이, 이러한 노력의 흔적이 흔적으로 이제 막 해보는 거죠. 막 이렇게 구상하고 저렇게 구상해서 어떤 그 전략이 나오고 그 최상의 전략이 나오도록 했지만은 코드가 쓰레기단 말이에요. 코드가. 코드가 쓰레기인데 이 코드를 챗지피티를 활용해서 최적화시키고 어, 가장 그 어, 이상적인 어떤 그 아름다운 코드로 만들어 보자 이 말이에요. 예, 다른 부분은 다 완성이 됐어요. 건들 필요가 없는데 여러 개 이제 그 인공지능을 활용한 그 학습 패턴, 아, 그런 것은 완성이 됐는데, 아, 이것도 굉장히 중요하죠. 어, 학습, 학습하는 거. 모델 학습을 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죠. 이것도 이제 나중에 좀 더 강화시킬 필요는 있겠죠. 어, 뭐 어떤, 어, 어, 이, 이런 부분에서 이렇게 좀 얼른 스쳐 지나갈 테니까, 어, 학습 부분에서 카피하시기 바랍니다. 전략 부분에서 이제 전략을 전략이라고 이제 만들긴 만들었는데, 예, 완전히 그 어, 가독성도 떨어지고 완전히 쓰레기다 이 말이다. 그래서 챗지피티를 활용해서 어떤 식으로 수정을 했냐 하면은, 아, 지피티야, 내가 이러이러한 그 이렇게 이제 전략을 만들었어. 그런데 조금 뭔가가 좀 복잡해. 그러니까 네 한번 좀 그 내 코드를 읽고 최적화시키고 가장 그 수익률을 높일 수 있는 방법을 한번 구해봐. 그랬더니만 얘가 이런, 이런 식으로 이제 정리해 줬어요. 아주 깔끔하게 정리해 줬습니다. 물론 이제 그, 어, 이런 것은 이제 그 어떤 전략이 아니니까, 어, 아니다. 음, 그냥 어떤 그 이동평균선 계산치랄지 이런 것은 이제 그 책에 나온 것도 있고 또 이제 가서 미리 계산해 미리 이제 구해 놓는 거죠. 어, 지표를 구해 놓고, 그리고 이제 여기서 이제 트렌드, 어, 하향 트렌드냐 상향 트렌드냐를 감지하는 부분도 구해 놓고, 그래서 이제 여기 strategy 전략 이 부분 클래스에서 어, 이동평균선 이격도도 계산해 미리 해 놓는 거죠. 그래서 그래서 클래스에서 strategy 여기서 이제 이제 그 어, 여기서 어, PyTrader에서 이거 이 셀 컨디션 뭐 매매에 관한 그 저, 어떤 상태를 체크해라 체크해라 그래가지고 여기서 이제 그 전략을 구합니다. 근데 뭐냐, 그 우리가 지금 시장의 상황이 굉장히 좋지 않죠. 굉장히 좋지 않고 어, 어디 진짜 바닥을 기고 있고 아니면 더 바닥을 칠 수도 있고 어, 어떤 그 트렌드가 우상향이 아니다 이 말이야. 그래서 하향 평준화돼 하향 곡선을 그리고 있는 상황이다 이 말이지. 하향 곡선을 그리고 있는 상황이거나 또한 횡보를 하거나 그래 주가들이. 그래서 어, 잠깐 올랐다 내렸다 하는데 전혀 이제 그 제 프로그램이 매매를 하지 않아요. 그래서 아, 매매를 하지 않으면 심심하잖아. 그래서, 그래서 초단기 그 매수 매도를 할 수 있도록 이 부분을 첨가를 했습니다. 아, 첨가, 첨부, 첨부를 했어요. 그래서 어, 저, 이것은 어떤 이동평균선 이격도를 이용한 겁니다. 이격도를 이용해서 매도 매도를 할 수 있도록 하고, 어, 그리고 이제 그것을 벗어나면은 매도를 할 수 있도록 하고, 그리고 이제 트렌드 매매법, 어, 트렌드 매매법 매매로 이제 했다 하더라도 예, 초단기 매도, 매도 조건에 또 걸린다면은 또 여기서도 이제 바로 어, 리턴해서 어, 매도를 할 수 있도록 어, 하겠죠. 그래서 초단기 매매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이제 유도를 했습니다. 그래서 자, 이제 이렇게 해서 보시면은 어, 물론 내 걸 보고 카피도 됩니다. 그렇지만은 가장 중요한 게 이 전략 부분이죠. 그래서 전략 부분이기 때문에 이렇게 한다고 해서 뭐 참고만 하시고 본인의 어떤 그 노력 여하에 따라서 또 결과물이 달라지겠죠. 그래서 그러기 때문에 에, 챗지피티 식스를 활용해서 코드를 최적화시키고 어, 가독성을 높일 수 있도록 만들었다. 전문가의 어떤 코드를 예, 생성해 낼 수 있다는 것을 예, 말씀해 주고 싶어요. 그래서 앞으로 이제 이게 이제 어제 이제 하루 테스트를 했는데 예, 그 기준선 이격도를 첨가하지, 기준선 이격도를 또 첨가하지 않아 가지고 거기서 이제 매매를 해서 이게 손해를 보더라고. 그래서 음, 예를 들자면은 그런 겁니다. 그래서 한번 이제 어제 얘가 이제 매매한 것을 보자면은 어, 이런 건데, 이런 건데, 이런 건데, 예. 지금 드림 아이시스에서 얘가 이제 매매를 해서 매수를 해서 수익을 보고 있어요. 지금 홀딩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홀딩하고 있는데 뭐 여기를 벗어난다거나 그러면 제가 매도를 하겠죠. 그래서 또 마이너스 매수가 대비 마이너스 사 퍼센트가 되면 또 그 손절을 하도록 돼 있어요. 소룩스 겁니다. 소룩스. 어, 소룩스. 소룩스 매매를 해서 손실을 좀 본 게 있어요. 그래서 아, 소룩스가 아니고 포시에스인가. 아, 그렇죠. 그래서 이 물론 이제 그 이 이런 기, 이, 이평선 이격도가 십 퍼센트 이상 났을 때 매매하도록 했는데, 이 여기서는 지금 기준선이 이게 그 일목균형표 이십육 일 기준선이 예, 시초가가 그 아래서 형성이 돼서 저항을 받았죠. 그래서 떨어졌는데 이런 경우를 음, 삽입을 안 했죠. 그래서 여기서 시작을 해서 이렇게 했다면 약간 이렇게 갔을 텐데, 그래서 이 아래에서 시작했을 때에 에, 기준선의 어떤 저항을 받아, 받은 것을 판단해서 매도를 할 것인지 매수를 할 것인지 그, 그 부분이 봐야 돼요. 그래서 이러한 그림으로 이제 지피티한테 그래서 아, 이러한 상황에서 지금 어제를 매, 그런 상황에 매매를 해서 이렇게 손실을 봤는데 이 그림을 집어넣고 아, 이런 상황에 대한 대체를 말해라 그러면은 얘가 어, 코딩을 해줍니다. 그렇게 해줘요. 그래서 그 코딩이 어디 있냐면은 어, 저 단기 매수에서 그렇죠. 뭐 이 베이스니까 이동평균선 divergence base에 관한 어떤 거 이런, 이런 거에 관해서 이제 어, 거기서 판단을 하는 거죠. 엠에이 divergence base라는 게 그러니까 이제 그 여기서 보면은 이십육 그 이격도 베이스 여기서 여기서 이제 어, 이격도를 계산해 낸 거죠. 이제 베이스라인이 이십육 일에 어떤 그 관계된 겁니다. 그래서 어, 여기죠. 어, 베이스라인이 어떤 평균치를 구한 거예요. 하이 이십육, 로우 이십육에서 평균치를 구해서 어, 그렇게 이제 기준선과 기준선 저항 구간을 판단할 수 있도록 그렇게 또 했다는 거죠. 그래서 아주 깔끔해졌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제 다음 주에 어떤 효과를 발휘하는지, 실적 발휘를 하는지 한번 얘들 또 지켜보는 게 좋겠죠. 그래서 이제 코딩에 있어서 지금은 모든 걸 인간이 다 할 필요 없다. 모든 걸 인간이 다 할 필요 없고 최소한의 어떤 그 자신의 어떤 기본 뼈대는 본인이 만들어야 되죠. 어, 기본 뼈대를 만들어가지고 그 사용자의 의도를 충분히 지피티한테 알려서 어, 코드가 생성될 수 있도록 어, 잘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앞으로의 세상은 인공지능을 가장 잘 활용하는 자가 부자가 될 수 있다. 아, 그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어요. 그래서 에, 분발하시고 어, 좋은 성과 있으시기 바랍니다. 어, 안녕히 계세요. 굿바이.